진화하는 전자사전 에이트리 유디 백입니다. 슬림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하는 에이트리 유디 백은 최다 수준인 백 종의 사전 및 학습 콘텐츠를 지원합니다. 영어, 중국어, 일본어, 국어의 다양한 사 개 국어 사전을 지원하며 응용학습을 할 수 있는 부가사전과 학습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편리한 검색을 위해 기본적인 통합 검색은 물론 듀얼 검색, 빠른 검색 등 다양한 검색 방법을 지원하며 키보드 입력 방식에서 박스 필기, 전면 필기 입력으로 전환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유디 백은 다양한 포맷의 동영상 재생을 지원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최장 여덟 시간 동안 영화나 동영상 강의를 이용할 수 있으며 단어장과 암기장 등 나만의 학습 기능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또 형광펜 기능을 사용해 중요한 사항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엠피쓰리 파일 재생, 지상파 디엠비, 이미지, 문서 뷰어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을 지원하며 손쉬운 확장성을 위해 이십사 핀 충전 슬롯과 외부 메모리 카드를 통한 저장 공간 확장도 지원합니다. 진화하는 전자사전 에이트리 유디 백입니다.